후방 지원.
정신 똑바로 차려. 전투복을 반드시 착용하고 나간다. 감염자가 더 생기는 건 정말이지 싫단 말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입는다고 안 걸리나?
명령은 명령이야. 그리고 자네는 어차피 벗을 수도 없잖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있어? 안 좋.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제가 시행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장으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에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승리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마음대로 하세요.
전장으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전쟁을 시작할까요?
한바탕 쓸어볼까?
지상이든 공중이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감염원이 남쪽 거주 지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승리한다. 물론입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사대 완료.
용기 있는 자에게 운이 따르지.
문제없 지상이든 공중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쟁을 시작할까요? 물론입니다. 과감하게. 바로 이거야. 좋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에 드는 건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승리한다.
변신 시스템 작동. 지상이든 공중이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를 위해 전쟁을 시작. 전장으로 한바탕 쓸어볼까? 전투를 위해 태어난.
변신 시스템.
네.
큰일 날 뻔했네요.
예, 대장.
감사합니다.
계속하세요.
지상이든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쟁을 시작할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해야죠.
지상이든 공중이든.
한바탕 쓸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좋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물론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예.
변신 시스템 작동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음은
후방 지원 대기 중. 가자.
전투를 위해 태어난. 알겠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승리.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바로 전쟁을 시작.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변신 시스템 작동.
대장님, 스탠먼이 말하길 헨슨 박사가 혼자 연구실에 들어가 문을 잠갔다고 합니다. 주민들을 구하겠다는 생각에 무슨 일이라도 벌일까 걱정됩니다. 그쪽에선 이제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되지 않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고생하셨습니다, 대장님.
지상.
안 좋은 일인가요?
전쟁을 시작. 한바탕 쓸어볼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좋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한바탕 쓸어볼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죽음은 피할 수 없는 법. 마음에 드는군. 과감하게. 진입 중. 알겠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물론입니다. 승리한다. 한바탕 쓸어볼까?
대장님, 저그가 다른 거주 지역을 감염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이거야.
한바탕 쓸어볼까? 전투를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변신 시스템 지상이든 다 좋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전쟁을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바로 이거야. 한바탕 쓸어볼까? 전투를 위해 태어난 전장으로 보내.
지상이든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레이너가 구해줄 줄 알았어.
전쟁을 시작. 한바탕 쓸어볼까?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전쟁을 시작할. 전장으로 보내. 전장으로 보내.
혼자서 버겁습니다. 작동 준비.
전쟁을 시작할까요? 과감하게.
지상이든 공중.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좋습니다. 전장으로 보내. 한바탕.
혼자서 버겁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전쟁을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쟁을 시작할.
변신 시스템 작동. 혼자서 버겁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대장.
전장으로 보내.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변신 시스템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장으로 한바탕 쓸어볼까? 전쟁을 시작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전투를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변신 시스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하셨습니다. 저그 생체 반응 밀집 지역이 두 군데 더 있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지상이든 공중이든 변신 시스템
전투를 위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한바탕 쓸어볼까? 과감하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쟁을 시작할까요? 알겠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시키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라자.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알겠습니다. 물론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쟁을 시작할까요?
지상이든 공중 변신 시스템.
전투를 전장으로 보내.
지상이든 변신 시스템.
전쟁을 시작. 전투를 위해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변신 시스템.
전쟁을 시작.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한바탕 쓸어볼까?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다른 거주 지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예. 후방 진행.
변신 시스템.
전쟁을 전장 전투 전쟁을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투
계속하세요.
혼자서 버겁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무슨 일이죠? 그렇게.
전장으로 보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쟁을 시작할까요?
에이, 깜짝이야. 예.
전투를 위해 태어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변신 시스템.
전투를 한바탕 쓸어볼까?
변신 지상이든 혼자서 버겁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지상이든 공중이든 변신 시스템. 지상이든 변신 시스템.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투를 전쟁을 시작할까요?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경고. 사령부로 향하는 5등급 생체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한바탕 쓸어볼까?
전장으로 보내주.
전투를 위해
변신 시스템 작동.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예.
전장으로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지상이든
전투를 위해 태어난
변신 시스템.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투를 위해 한바탕
또 다른 거주 지역이 당했습니다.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지상
전쟁을 시작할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투를 위해 전쟁을 시작 전투를 위해 태어난 한바탕 쓸어볼까?
변신 시스템. 지상이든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알겠습니다.
혼자선 버겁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
광맥이 고갈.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혼자선 버겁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좋습니다. 실시.
지상이든
대장님, 감염원이 북쪽 거주 지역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쪽에선 이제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되지 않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대장.
뭔 일 있어요? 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잘했다, 친구들. 이 지역은 안전해. 변신 시스템.
전투를 위해 전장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투를 위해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
전쟁을 시작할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진입 중.
상황 종료됐습니다. 이제 저그는 감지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험실에 문제가 생겼습니다.